안녕하세요, 3드리입니다. 오늘은 SL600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3D펜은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하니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SL600은 PLA 필라멘트, PCL 필라멘트 사용이 가능합니다. 3D펜 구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SL600은 두 개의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출력 및 퇴출 버튼, 오른쪽이 모드 변경 버튼입니다. 펜 윗부분을 보시면 필라멘트 삽입구, 케이블 연결 삽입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L600은 마이크로 5핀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케이블을 어댑터 또는 보조 배터리에 연결해 준 뒤 3D펜 케이블 연결 삽입구에 연결해 줍니다. 저는 보조 배터리에 연결하였습니다. 모드 선택 버튼을 통해 노란색 불이 켜지면 PLA 모드, 노란색 불이 꺼지면 PCL 모드입니다. 빨간불이 들어온 상태에 출력 버튼을 눌러주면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예열이 시작됩니다. 예열은 주변 온도에 따라 1, 2분 정도 소요됩니다. 예열이 시작되면 앞쪽 노즐이 뜨거워지니 주의해주세요. 초록불이 들어오면 시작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출력 버튼을 눌러 작동을 시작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필라멘트를 필라멘트 삽입구에 넣어줍니다. 필라멘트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소요되니 억지로 밀어넣지 마세요. 필라멘트가 흘러나오면 출력 버튼을 눌러 멈춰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서 다시 시작해주세요. 필라멘트 굵기는 빠르게 하면 얇게, 천천히 하면 굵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PLA 모드에서 PCL 모드로 바꾸고 싶을 때, 고온 모드에서 저온 모드로 바꾸고 싶을 때에는 출력 퇴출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퇴출이 되는 동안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억지로 잡아당기지 마세요. 퇴출이 된 필라멘트는 니퍼나 가위로 잘라주신 뒤 잘 보관해주세요. 그리고 PLA 모드에서 PCL 필라멘트를 삽입해주세요. PCL 필라멘트로 남아있는 PLA 필라멘트를 배출시켜주세요. PCL 필라멘트가 흘러나오면 작동을 멈춰주시고 전원 케이블을 분리하여 약 10분 정도 충분히 식혀주세요. 충분히 식혀주셨으면 전원을 다시 연결하여 모드 선택 버튼을 눌러 노란불을 꺼준 뒤 PCL 모드로 예열을 시작해줍니다. 초록불이 들어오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서 시작해줍니다.
사용이 끝나면 퇴출 버튼을 길게 눌러 필라멘트를 배출시켜줍니다. 배출이 완료되면 니퍼나 가위로 잘라주신 뒤 잘 보관해주세요. 그리고 정리는 깔끔하게. 여기까지 SL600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